경상북도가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규정한 신천지 등 외부 단체가 대학에서 포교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자들을 받기 위해서 어제 상주정착병원에 이십팔 명을 입원시켰고 오늘도 삼십 명, 내일도 삼십 명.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일 일 코로나십구 경상북도 대응 관련 브리핑에서 경산시 확진자 가운데 최소 사십 퍼센트가 신천지와 연결돼 있고 이십, 삼십 대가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며 대구와 인접한 경산에 신천지 신도들이 대학에서 청년층을 집중적으로 포섭하는 포교 방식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십칠 일 배우자와 어린이 이십구 일 날 확진을 받았는데 어, 이 가족들에 대해서 어, 여기는 조금 해서 상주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도록 그래 조치를.
이어 경북 지역에서는 감염병의 예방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칠 조에 따라 코로나 감염 사태가 종료될 때까지 외부 단체의 대학 포교 활동을 금지하겠다면서 금지 현수막을 걸고 현장 조사단을 꾸려 수시로 점검하고 포교 활동이 적발되면 강제 퇴교 조치하는 등 엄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희가 이미 들어와서 관리기가 끝난 학생이 칠백이십 명이고 어, 기숙사 등에 관리 중인 학생이 어, 이백사십구 명입니다.
한편 경상북도 신천지 신도들에 대해서는 연락이 끊긴 사람들은 경찰과 함께 끝까지 추적해 조사하겠다며 만약 계속 조사를 거부하면 고발 등 강력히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 환자들을 받기 위해서 어제 상주정착병원에 이십팔 명을.